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안동 남선 토종벌입니다. 사월 이십칠일 세 시 십오 분 첫 분봉입니다. 이게 한라벌 대박벌통, 예, 정식용. 예, 좋습니다. 요, 요 해놨지만 오늘 아침 열두 시부터 들랑날랑 그래 이제 분봉 났습니다. 열두 시부터 들랑날랑. 예, 예, 분봉. 요 옆에, 요 산 옆에 여기 벚꽃나무 밑에 놨더니 여기, 여기 다 앉았습니다. 요, 요 대박에 유인상봉 요 앉았습니다. 요, 예, 좋습니다. 좋지요. 유인상봉 요 벚꽃나무 밑에 내가 유인상봉을 다 놨더만 요 요래가 앉았어요. 좋지요. 요 앉았습니다. 예, 저 밭에 일하냐고 이제 나는 건 안 배우고 이제 이제 요, 요, 요 와서 앉았네요. 유인상봉. 예, 좋습니다. 요 대박은 요 있고, 요 뭐 한 불과 한 오, 오 미터 거리에 다 앉았습니다. 한라벌 안동 남선 토종벌입니다. 좋습니다. 요 밑에 요 소복이 앉아 벌 양이 얼마나 많은 동 뭐 이건 뭐 항정 없습니다. 벌이 항정 없어요. 열두 시, 열한 시 오십 분부터 들랑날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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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래도 이제 분봉 납니다. 이게 첫 분봉입니다. 좋습니다. 한라벌 저항성벌입니다. 이거 뭐 누가 뭐 좋지요. 이건 안동입니다. 안동 남선 토종벌. 이제 첫 분봉 났으니까 뭐. 예, 소문을 조정을 해봐. 어디 갈 때는 소문 양 못 나오게 소문을 내놓고 어머 이제 소문 올리고 이제 소문 조절기가 딱 다 나왔습니다. 이게 좋습니다. 이거 벌 벌 갈 때는 이거 뭐 소문 내려가 일 벌만 당기고 밑에 경기판 약간 빼놓으면 고-, 공기가 통하기네. 뭐 하-, 하루 있어도 괜찮겠네. 좋습니다. 예. 한, 아까 하늘 날 때 비해줘야 되는데 못 비해줘 죄송합니다. 예, 안동 남선 토종벌입니다. 예, 좋습니다. 예, 요 또 유인상봉. 요 이제 거의 다 앉았습니다. 요 이제 여왕이 나왔는 동. 요 벚꽃나무, 벚꽃나무 밑에 싹 요 앉았습니다. 유인상봉 다 나왔지만, 아이고, 요 옆에도 뭐 환경이 없네. 이거 벌이 너무 많네 나왔는 게. 아이고, 너무 많습니다. 이거 뭐 환경 없습니다. 요 옆에 대박이 옆에도 막 수북 붙어 있고 안에도 막 이빠이고, 그죠? 이제 뭐 거의 자리 잡아갑니다.
저자도 유인상봉 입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옆에, 바로 옆에 앉았네요. 뭐 밑에까지 시커멓게 앉아 있습니다. 이게 벌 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들이 열한 시 오십 분 들랑 날랑 들랑 날랑 여왕이 안 나오고 야들이 싹 다 나와 보이겠네. 여왕이 이제 나오네. 감사합니다. 지금 뭐 세 시 넘어가지고 딱 열한 시 오십 분 이게 세 시 넘어가 분봉 나온다. 좋습니다. 요 앞에 아주 이빠이 붙어 있습니다. 이게. 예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을 봐주시면서 감사합니다. 보고 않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예, 안동남선 토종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이때까지 안동남선 토종벌 이때까지 유튜브에 냈지만 얼굴 한번 안 내놨습니다. 자, 얼굴 한번 보십시오. <laughs> 못난 얼굴, 그죠? 이거 한번 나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요 옆에도 요도, 요도 있는데 요 놈은 아직 분봉이 안 나네. 요 놈은 안 나고, 요 놈은 분봉이 나가 요 딱 앉아가지고. 전부터 옆에 꽃나무에 딱. 예, 감사합니다. 이거는 정식용 저거는 뭐 다리 그치 고체 사료도 안 주고 떡밥도 안 주고 그대로 가만 놔둬가 꿀 따는 겁니다. 요걸. 제가 요걸 몇 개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도 누가 뭐 달라 그래가지고 격리 저거 이피피 벌통에 정식용을 다 주려고 그건 안 한다 그래. 대박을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분봉, 분봉 한 세 통 받아가 지금 그 안동 길안에 그 갖다 줘야 됩니다. 예, 예, 가, 감사합니다. 고, 고맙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끊, 이만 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칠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